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슈퍼바이저 파트 이지선 파트장
김남희 리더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입니다.
밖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좀 흉흉한 부분도 있고 매장에서 굉장히 좀 많이 힘드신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돼요. 그리고 거기에다 더불어서 병을 예방할 수 있게 해주는 최소한의 방어막인 마스크도 지금 매장에든 뭐 아니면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좀 부족한 부분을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매장에 우리 ELLEGOLF 매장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품들 중에서 그런 마스크를 대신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갖고 저희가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착용한 걸 한번 보실까요? 필터 마스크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 미세먼지까지도 걸러줄 수 있는 필터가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보기에도 <laughs> 뭔가 확 막아줄 수 있는 이런 느낌을 주고 있죠. 자가드 패턴도 굉장히 멋지고요. 착용감이 어떠세요, 파트장님?
아, 생각보다 엄청 편하고요. 귀 있는 부분들이 제가 귀가 좀 크거든요. 근데 너무 안정감 있게 걸려 있어가지고 귀가 다른 거 쓰면 여기가 아픈데 괜찮아요. 너무 괜찮아요.
또 이제 얼굴 크기에 맞춰가지고 여기 뒤에 조절하실 수 있는 스트링도 있고요. 안에 있는 필터는 요거는 얼마 정도 쓸 수 있나요?
안에 있는 필터는 2일 정도 쓸 수 있다고 해요. 근데 시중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요 밑으로 주소가 나갈 거예요. 여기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럼 필터는 그렇게 갈아 낀다 하고 여기 화장 묻고 그러면 세탁 어떻게 해요, 요거는?
그러니까 이거 세탁 가능합니다.
가능합니다.
네.
필터는 세탁이 안 되지만요.
안 되지만요. 요거 이렇게 띄어서 요것만 세탁이 가능합니다.
화장 같은 거 이렇게 묻으시면요, 중성세제로 살살 손 세탁해서 꼭 짜서 베란다에 널어 놓으시면은 하루면 마릅니다.
네.
이렇게 필터 마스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상생활에서 비말 감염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 나의 최소한의 보호막 정도 될 수 있는 이런 제품들도 지금 나와 있어요.
자, 이걸 한번 써볼게요. 이거 작년에 나온 제품이 있죠?
네네.
네.
그래서 올해에도 지금 다시 똑같이 나오기는 했는데 작년 거보다는 가로로 약간 더 커진 1cm 정도 커진 제품이니까 고객님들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죠.
네, 작년보다 훨씬 여기가 넉넉해가지고 목이 여기 있는 게 쪼이지가 않아서 좋으네요.
오.
여기가.
게다가 약간 그 쿨 기능이 있어가지고 시원한 느낌 괜찮으신 것 같아요.
네. 네, 말할 때 답답하지가 않아서 정말 좋습니다.
네네.
네.
오, 여기 가운데 메쉬네요.
오. 네, 여기 더 좋은데 이게.
오. 아, 그러게요. <laughs> 보기에도 여기가 싹 이렇게 갈라져 있으니까 왠지 모르게 얼굴이 더 조그매 <laughs> 보이는 느낌도 들고.
이것도, 네. <laughs> 저 조그매 보이나요?
<laughs> 아, 네.
<laughs> 네.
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또 쓰실 수 있는 게 있지만, 요걸 또 이제 자주 가지고 다니시거나 하는 게 좀 불편하시다, 나는 이런 거 챙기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솔루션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
자, 솔루션. 얼굴까지 가렸네요.
세상에나.
자,
예, 우리 봄철에 좀 먼지 밖에 많이 날 때 뭐 라운딩을 나가시든 아니면 시내에 이제 쇼핑을 가시든 좀 이제 아 불안하다 싶을 때 쓱 꺼내서 이제 이렇게 걸칠 수 있는, 그리고 또 심지어 패턴까지도 굉장히 또 예쁘잖아요. 아, 괜찮죠?
너무 예쁜데요?
예, 지금 제가 늘 패턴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코디 걱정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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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여기에 있는 뭐 칼라들을 갖다가 맞춰서만 입으신다면은 코디도 완빵. 최고. 이렇게 우리 매장에도 마스크를 대신할 수 있는 상품들이 많다는 거 고객님들께 많이 많이 설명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슈퍼바이저 파트 이지선 파트장.
김남희 리더였습니다.